<clears throat> 제로 M님, 저는 여기 이 왁구로 평생 사람들을 속여가면서 살았답니다. 괜히 되게 말 잘 들을 것 같고 만만해 보이고 착해 보이고 그런데 <laughs> 쓰레기잖아요. 임하나님, 나이 들면 이게 느긋하고 여유로워지는 거는 주머니가 두둑할 때 여유로워져요. 근데 나이 이게 사십, 오십 돼가지고 생활이 쪼들리잖아요. 뭐 그런 거 없어요. 젊었을 때보다 더 뭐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악바리같이 그렇게 됩니다. 요즘 아해들이 말하는 개줌마 개저씨가 됩니다. <laughs> 아, 김별똥랑님, 저거 제가 말싸움 잘할 것 같잖아요. 근데 말싸움 할 일이 없어요. 저 주위에 사람이 없어요. <laughs> 싸울 사람이 없어. 다 쳐내가지고. 그리고 잘 안 싸워요. 잘 안 싸워요. 저는 입을 다무는 편입니다. 입 닥치고 있어요. 그냥 상대하기 싫어가지고. 아, 진짜로 저는 주위에 싸울 사람은 지금 방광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제 언쟁이 높아지는데 제가 참으려고 노력을 하죠. 아, 진짜 싸우면은 저는 싸운 사람하고 절대로 영원히 안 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잘 안 싸우는 편인데 그냥 저랑 만약에 언성이 높아졌다 그러면은 그 길로 영원히 안녕? 안녕? 꺼져. <laughs> 앞으로 보지 말자. 함께해서 더러웠고 영원히 보지 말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싸운 편이고. <laughs> 제이제이님 지나가는 년들이 시비 거는 경우 제가 밖에 안 나가요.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제가 뭐냐 이십 대 약간 중반 때는 되게 사람들하고 많이 싸웠어요. 길에서 모르는 사람하고 버스에서도 싸우고 진짜 이게 딱 타서 뭐가 트러블이 생긴다 그럼 다 싸웠어요. 그러니까 노인네들이라고 되게 많이 싸웠어요. 근데 노인네들이랑 싸우는 뭐 비결은 일단 반말을 깐다. 그럼 당황하거든요, 상대가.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좋은 거, 아, 나쁜 겁니다. 예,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박혜정님, 동네 할아버지랑 싸우셨다고요? 싸울만 하니까 싸운 거고 그래야지 다시는 안 건드립니다. 그냥 싸가지 없으면 좀 어때요? 그냥 싸가지 없게 살면 되죠. 그래야지 안 건드려. 그래야지. 괜히 노인네들한테 이렇게 착한 애로 인식이 되면은 골치 아파져요. 차라리 싸가지 없고 쓰레기 같은 사람이 되는 게 백 배 낫습니다. 아, 진짜로 노인네들이 시비를 딱 걸잖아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하면 깜짝 놀라요. 이게. 그때도 제가 스물 몇 살이면 되게 어렸잖아요. 어려, 어렸는데 대뜸 반말을 하면은 당황해요. 당황해가지고 어버버 어버버 하거든요. 그럼 계속 쏘아붙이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생겼는데 반말하고 쌍욕을 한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상대는 나보다 강함에도 불구하고 당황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버스에서 한번 되게 크게 노인네랑 싸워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 한 적이 있었는데 <laughs> 뭐 그래도 그 버릇은 못 고쳤는데 그나마 이제 밖에 잘 안 나가고 그리고 웬만하면 참으려고 해요. 근데 안 참아지는 게 있어요. 또 전철에서 딱 앉았는데 뭐 경제가 어쩌고 저쩌고 뭐 정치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휴, 꼰대 선생님께서 굉장히 조용한 지하철 객차 내에서 떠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용히 좀 해요!
힘들어요 나도. 어? 힘들어! 그러니까 조용히 좀 하자. 할아버지 혼자 탄 거 아니잖아. 이렇게 약간 음, 대화를 나눴어요. 그러니까 조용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꼰대들은 사과 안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러는 거여서 힘들다고요. 그래서 그때는 존댓말 했네. 그때 그러니까 마흔 살 넘어가니까 이제 노인네들한테 이제 존댓말 하기 시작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걸 못 참아요. 그거를 술집에서도 한번 <laughs> 싸울 뻔한 적도 있었고, 제가 진짜 재수가 더 없었으면 병 한번 맞아, 맞아야 되는데 병을 안 맞아갖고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고 <laughs> 그 노인네들 있으면 그렇게 시끄럽게 하면은 나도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존댓말을 했다, 했다니까요. 저 나이 먹고 좀 예의가 발라졌어요. 하도 노인네들이랑 싸울 때 반말하다가 <laughs> 요즘 또 스마트폰이 발달하고 그런 거 괜히 인터넷에 찍혀가지고 페북 스타가 된단 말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공공장소에서 그렇게 이게 맞다이를 뜰 때는 존댓말 하시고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이 스마트폰이 그래서 예, 힘드네. 이렇게 싸움 소리 나. 저는 평화로운 사람이에요. 저는 평화주의자입니다. 예, 폭력을 싫어하고 그래서 제가 운전을 못합니다. 아, 나 차 유지비가 없어가지고 차를 못 사요. <laughs> 죄송합니다. 괜히 그런 거짓말을 했네요. 저는 운전대를 잡으면 욕이 나올까봐 운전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차 유지비가 없어서 <laughs> 차도 없고. 네. 아, 귤님 선입금하고 악플 다는 사람 없어요. <laughs> 없답니다. 단 한 명도 없고요. 왜 그렇게 한글을 못 쳐 읽을까? 어? 거기에 그 개소리 할 거면은 음? 쌉소리 할 거면은 입금하라고 그랬는데 입금하는 사람이 없어요. 괜히 악플러가 아닌 거죠. 아, 귤님 입금을 안 해요, 이 새끼들이. <laughs> 난 좀 짭짤할 줄 알았거든. 나는 그런 용자. 나는 아무리 심한 악플이라도 입금을 하셨으면은 떳떳하게 이렇게 고정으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그런 용자가 한 명도 없었어요.